어젠가요? 저는 막 페이스북에 뭐 5만 <laughs> 제 친구들이 다 배현진 아나운서 <laughs> 이야기를 써놨던데 저는 사실 이 주제가 이런 쪽으로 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분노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데 그 인터뷰, 미디어오늘 인터뷰가 진짜 큰 화제가 되더라고요. 뒷이야기 없어요? 관련된 이야기?
아, 그 배현진 아나운서 관련 말씀이신가요?
네네. 예, 예.
예.
아, 기자분들이, 그쵸.
기자들이 미디어오늘과 인터뷰를 한 거죠. 예.
아, 기자분들이, 예.
기자 3명이 이제 동시에 좌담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네.
미디어오늘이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그래서 애초에는 이게 뭐 보도 불공정 뉴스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보도 조직 문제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네네. 네네. 예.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한 기자가 본인이 개인이 겪은 사례를 소개했다가 거의 이것만 <laughs> 부각돼서 저희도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오늘도 예, 지금 계속 배현진 아나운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안 내리고 있어요.
맞아요. 원래. 예. <laughs>
이게 뭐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뭐 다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 이 기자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네. 예, 해주세요. 네네. 네.
사실 저희 여의도 시절 얘기니까 한 3, 4년, 저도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는데 3, 4년 된 얘기인데 이제 하루는 이제 화장실에서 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현진 아나운서가 당시 이제 뭐 앵커였죠.
네. 예, 예. 음.
배현진 아나운서가 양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놓고 하고 있는 거죠. 앞에 수도꼭지에.
네.
그래서 이 기자가 이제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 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되겠냐 라고 뭐 한마디 할 수는 있죠. 또 이 기자가 선배였거든요.
네, 네.
배현진 아나운서보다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했고 그 당사자 앞에서 배현진 아나운서가 뭐 그런 정도의 가벼운 뭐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있었는데 다음 날 이제 이 기자가 출근하니까 소속 부장이 너 큰일 났다.
네. 네.
너 지금 인사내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기자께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그 일이 윗선으로 이제 이른바 고자질이 된 거죠.
예, 예.
파업에 이 해당 기자는 파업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네, 네. 음, 음.
또 이 배현진 아나운서는 말씀 뭐 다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파업 중간에 이제 제작이 복귀, 아니 그 방송에 복귀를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예, 이후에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걷던 두 사람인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사측에서는 예, 철저하게 이 배현진 아나운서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히 어디서 우리
예. <laughs> 예, 예.
누구누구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괘씸죄가 아마 예, 강하게 적용이 돼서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 뒤로 그 기자는 이제 보도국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한직을 돌고 뭐 휴직도 하고 이랬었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당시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뭐 굉장히 다 얘기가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런 얘기 들으면 한숨 한번 쉬고 좀 웃다가 뭐 예 그냥 술자리에서나 안주거리도 <laughs> 잠깐 언급됐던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렇게 회자가 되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네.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예, 그러셨겠죠. 예. 네.
그래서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장이 그렇게 여러 번 바뀔 동안 <laughs> 계속 그 MBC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는 이 배현진 아나운서의 힘은 뭘까? <laughs> 그런 생각을 은근히 하다가, 그리고 저희는 민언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모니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거의 배현진 아나운서 얼굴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캡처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보고서에 항상 들어가니까. 그래서 좀 흥미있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일도 정말 어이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근데 아니, 뭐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앵커인데 참 이런 해프닝이 이렇게 지금 회자가 돼서 민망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카메라 앞에 앉기가. 네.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 그 얘기를 지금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이게 배현진 아나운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MBC가 이 파업 이후에 이제 사측, 그러니까 경영진이 이런 식으로 행태를 하면서 MBC 내부 그 구성원들의 갈등이 엄청나겠구나.
네.
진짜 개인의 말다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팀이 화합하기가, 그러니까 팀 안에 파업에 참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지금 이 경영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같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부서나 뭐 무슨 일을 할 때 그 갈등 때문에 노동 환경이 <laughs> 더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그 스트레스 사실 그 사람으로 겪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리고 되고 나서도 사실 그 갈등을 해결하시는데 참 오랜 시간을 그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원들의 회복이나 이런 게 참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정상화 이후가 좀 더 걱정되기도 해요.
네. 그죠.
이후에도 또 예, 만만치 않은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정확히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기자와 이 배현진 앵커 요 해프닝이 사실은 지금 오늘의 MBC 현실을 그대로 예, 말해주고 있는 케이스라고 봐도 무방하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뭐 그렇습니다.
일단 저희는 어제 이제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 대표자 회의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대표자 회의를 갑자기 저희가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모았죠, 대표분들을.
네.
그런데 그 한 이유도 사실은 PD수첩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예상하지 않았던, 저희가 이제 시민행동을 처음에 꾸릴 때는 그냥 군부를 되던 안 되던 마중물의 역할을 하자, KM 문제를 여론화하자라고 생각하고 이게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 거라 상상을 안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렇듯 설렁설렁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차분하게 여론을 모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시작을 했는데 두 번의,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촛불, KBS 앞에서 촛불 하는 날 갑자기 이제 MBC가 그 PD수첩이 제작거 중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태가 굉장히 뭔가 힘을 좀 줘야 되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시민 입장이니까 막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급하게 온 거예요.
네. 네.
저는 MBC에 대해서 굉장히 양가적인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지치고 힘드셔서 항상 굉장히 조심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막 분노, 그 어떤 그 상황에 대한 분노나 이게 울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 시민의 입장에서는 어찌 됐던 간에 최대한 응원하고 지금 다시 이렇게 어떤 힘이 분노가 터진 이 상황을 그대로 수그러들게 들게 하지 않고 승리하는 그 상황으로 꼭 갈 수 있도록 저희도 바깥에서 많이 힘을 모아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민언련 등 뭐 이 돌마고 캠페인 같은 거 많이 해주시고 또 국민들 여론도 예전 같지 않고요.
네, 네, 네,
그 촛불혁명 이후에 굉장히 언론개혁에 대한 요구가 높으신 걸로 저희도 체감할 것 같아요. 요즘 같아서.
네, 네,
왜냐하면 뭐 PD수첩 이 중단 사태도 그렇고 뭐 아까 말씀드린 그 기자와 뭐 아나운서 해프닝 사실 이런 것들도 예전에 똑같은 형식으로 뭐 기사화가 되거나 얘기가 나왔어도 아마 묻혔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저 그랬을 것 같아요. PD수첩이 제작을 중단하든지 말든지 아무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만큼 지금 바깥 환경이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됐고 뭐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이 상황의 엄중함을 뭐 인식하고 있고요.
네, 예, 네.
반드시 예, 이기는 싸움을 끝내겠습니다.
어젠가요? 저는 막 페이스북에 뭐 오만 <laughs> 제 친구들이 다 배현진 아나운서 <laughs> 이야기를 써놨던데 저는 사실 이 주제가 이런 쪽으로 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분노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데 그 인터뷰, 미디어오늘 인터뷰가 진짜 큰 화제가 되더라고요. 뒷이야기 없어요? 관련된 이야기?
아, 그 배현진 아나운서 관련 말씀이신가요?
네네. 예, 예.
예.
아, 기자분들이, 그쵸.
기자들이 미디어 오늘과 인터뷰를 한 거죠. 예.
아, 기자분들이, 예.
기자 3명이 이제 동시에 좌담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미디어 오늘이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그래서 애초에는 이게 뭐 보도 불공정 뉴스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보도 조직 문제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예. 네. 네네. 네네. 예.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한 기자가 본인이 개인이 겪은 사례를 소개했다가 거의 이것만 지금 <laughs> 부각돼서 저희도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오늘도 예, 지금 계속 배현진 아나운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안 내리더라고요.
맞아요. 원래. 예. <laughs>
이게 뭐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뭐 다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 이 기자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네. 예, 해주세요. 네네. 네.
사실 저희 여의도 시절 얘기니까 한 3, 4년, 저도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는데 3, 4년 된 얘기인데 이제 하루는 이제 화장실에서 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현진 아나운서가 당시 이제 뭐 앵커였죠.
네. 예, 예. 음.
배현진 아나운서가 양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놓고 하고 있는 거죠. 앞에 수도꼭지에.
네.
그래서 이 기자가 이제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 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되겠냐 라고 뭐 한마디 할 수는 있죠. 또 이 기자가 선배였거든요.
네, 네.
배현진 아나운서보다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했고 그 당사자 앞에서 배현진 아나운서가 뭐 그런 정도의 가벼운 뭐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있었는데 다음 날 이제 이 기자가 출근하니까 소속 부장이 너 큰일 났다.
네. 네.
너 지금 인사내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기자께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그 일이 윗선으로 이제 이른바 고자질이 된 거죠.
예, 예.
파업에 이 해당 기자는 파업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네, 네.
또 이 배현진 아나운서는 말씀 뭐 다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파업 중간에 이제 제작에 복귀, 아니 그 방송에 복귀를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예, 이후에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걷던 두 사람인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사측에서는 예, 철저하게 이 배현진 아나운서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히 어디서 우리
예. <laughs> 예, 예.
누구누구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괘씸죄가 아마 예, 강하게 적용이 돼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그 기자는 이제 보도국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한직을 돌고 뭐 휴직도 하고 이랬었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당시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뭐 굉장히 다 얘기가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런 얘기 들으면 한숨 한번 쉬고 좀 웃다가 뭐 예, 그냥 술자리에서나 안주거리도 <laughs> 잠깐 언급됐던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렇게 회자가 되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네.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예, 그러셨겠죠. 예. 예.
그래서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장이 그렇게 여러 번 바뀔 동안 <laughs> 계속 그 MBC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는 이 배현진 아나운서의 힘은 뭘까? <laughs> 그런 생각을 은근히 하다가, 그리고 저희는 민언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모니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거의 배현진 아나운서 얼굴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캡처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보고서에 항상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좀 흥미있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일도 정말 어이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근데 아니, 뭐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앵커인데 참 이런 해프닝이 이렇게 지금 회자가 돼서 민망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카메라 앞에 앉기가. 네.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 그 얘기를 지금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이게 배현진 아나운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MBC가 이 파업 이후에 이제 사측, 그러니까 경영진이 이런 식으로 행태를 하면서 MBC 내부 그 구성원들의 갈등이 엄청나겠구나.
네.
진짜 개인의 말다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팀이 화합하기가, 그러니까 팀 안에 파업에 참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지금 이 경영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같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부서나 뭐 무슨 일을 할 때 그 갈등 때문에 노동 환경이 <laughs> 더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그 스트레스 사실 그 사람으로 겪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리고 되고 나서도 사실 그 갈등을 해결하시는데 참 오랜 시간을 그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원들의 회복이나 이런 게 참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정상화 이후가 좀 더 걱정되기도 해요.
네. 그죠.
이후에도 또 예, 만만치 않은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정확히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기자와 이 배현진 앵커 요 해프닝이 사실은 지금 오늘의 MBC 현실을 그대로 예, 말해주고 있는 케이스라고 봐도 무방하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일단 저희는 어제 이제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 대표자 회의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대표자 회의를 갑자기 저희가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모았죠, 대표분들을.
네.
그런데 그 한 이유도 사실은 PD수첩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예상하지 않았던 저희가 이제 시민행동을 처음에 꾸릴 때는 그냥 군부를 되던 안 되던 마중물의 역할을 하자. KM 문제를 여론화하자라고 생각하고 이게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 거라 상상을 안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렇듯 설렁설렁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차분하게 여론을 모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시작을 했는데 두 번에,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촛불, KBS 앞에서 촛불 하는 날 갑자기 이제 MBC가 그 PD수첩이 제작거 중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태가 굉장히 뭔가 힘을 좀 줘야 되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시민 입장이니까 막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급하게 온 거예요.
네. 네.
저는 MBC에 대해서 굉장히 양가적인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지치고 힘드셔서 항상 굉장히 조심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막 분노, 그 어떤 그 상황에 대한 분노나 이게 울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 시민의 입장에서는 어찌 됐던 간에 최대한 응원하고 지금 다시 이렇게 어떤 힘이 분노가 터진 이 상황을 그대로 수그러들게 들게 하지 않고 승리하는 그 상황으로 꼭 갈 수 있도록 저희도 바깥에서 많이 힘을 모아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민언련 등 이 돌마구 캠페인 같은 거 많이 해주시고 또 국민들 여론도 예전 같지 않고요.
네. 네, 네. 네.
그 촛불혁명 이후에 굉장히 언론개혁에 대한 요구가 높으신 걸로 저희도 체감할 것 같아요. 요즘 같아서.
네, 네.
왜냐하면 피디수첩 이 중단 사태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린 그 기자와 아나운서 해프닝 사실 이런 것들도 예전에 똑같은 형식으로 기사화가 되거나 얘기가 나왔어도 아마 묻혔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저 그랬을 것 같아요.
네.
PD수첩이 제작을 중단하든지 말든지 아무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만큼 지금 바깥 환경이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됐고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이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있고요.
네. 예. 네.
반드시 이기는 싸움을 끝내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예, 또 뭐 소식 있으면 바로바로 <laughs> 연결할게요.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기자와 이 배현진 앵커 요 해프닝이 사실은 지금 오늘의 MBC 현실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는 케이스라고 봐도 무방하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일단 저희는 어제 이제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 대표자 회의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대표자 회의를 갑자기 저희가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모았죠, 대표분들을.
네.
그런데 그 한 이유도 사실은 PD수첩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예상하지 않았던 저희가 이제 시민행동을 처음에 꾸릴 때는 그냥 군부를 되던 안 되던 마중물의 역할을 하자. KM 문제를 여론화하자라고 생각하고 이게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 거라 상상을 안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렇듯 설렁설렁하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차분하게 여론을 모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시작을 했는데 두 번에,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촛불, KBS 앞에서 촛불 하는 날 갑자기 이제 MBC가 그 PD수첩이 제작거 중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태가 굉장히 뭔가 힘을 좀 줘야 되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시민 입장이니까 막 이렇게 응원을 네.
네. 네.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앵커인데 참 이런 해프닝이 이렇게 지금 회자가 돼서 민망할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 앞에 앉기가. 예.
그런데 사실 그 얘기를 지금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이게 배현진 아나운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MBC가 이 파업 이후에 이제 사측, 그러니까 경영진이 이런 식으로 행태를 하면서 MBC 내부 그 구성원들의 갈등이 엄청나겠구나.
네.
진짜 개인의 말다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팀이 화합하기가, 그러니까 팀 안에 파업에 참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지금 이 경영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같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부서나 무슨 일을 할 때 그 갈등 때문에 노동 환경이 <laughs> 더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그 스트레스 사실 그 사람으로 겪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리고 되고 나서도 사실 그 갈등을 해결하시는데 참 오랜 시간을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원들의 회복이나 이런 게 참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정상화 이후가 좀 더 걱정되기도 해요.
네. 그죠.
이후에도 또 예, 만만치 않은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정확히
어제인가요? 저는 막 페이스북에 5만 <laughs> 제 친구들이 다 배현진 아나운서 <laughs> 이야기를 써놨던데, 저는 사실 이 주제가 이런 쪽으로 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분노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데 그 인터뷰, 미디어오늘 인터뷰가 진짜 큰 화제가 되더라고요. 뒷이야기 없어요? 관련된 이야기?
그 배현진 아나운서 관련 말씀이신가요?
네네. 예, 예.
예. 기자들이 미디어오늘과 인터뷰를 한 거죠.
기자분들이, 그쵸.
예. 기자 3명이 이제 동시에 좌담회를 했습니다.
기자분들이, 예. 네. 네, 맞아요. 예. 네.
미디어오늘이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그래서 애초에는 이게 뭐 보도 불공정 뉴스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보도 조직 문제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네네. 네네. 예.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한 기자가 본인이 개인이 겪은 사례를 소개했다가 거의 이것만 <laughs> 부가 돼서 저희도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오늘도 예, 지금 계속 배현진 아나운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안 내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원래. 예. <laughs>
이게 뭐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뭐 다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 이 기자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 네, 예, 해주세요. 네, 네, 네.
사실 저희 여의도 시절 얘기니까 한 3, 4년, 저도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는데 3, 4년 된 얘기인데, 그리고 감히 어디서 우리
네. 예, 예. 예. <laughs> 예, 예.
누구누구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괘씸죄가 아마 강하게 적용이 돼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그 기자는 이제 보도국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한직을 돌고 뭐 휴직도 하고 이랬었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당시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뭐 굉장히 다 얘기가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런 얘기 들으면 한숨 한번 쉬고 좀 웃다가 뭐
네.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예, 그러셨겠죠. 예.
그냥 술자리에서나 안주거리도 <laughs> 잠깐 언급됐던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렇게 회자가 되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예.
그래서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장이 그렇게 여러 번 바뀔 동안 <laughs> 계속 그 MBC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는 이 배현진 아나운서의 힘은 뭘까? <laughs> 그런 생각을 은근히 하다가, 그리고 저희는 민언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모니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거의 배현진 아나운서 얼굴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캡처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보고서에 항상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좀 흥미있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일도 정말 어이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근데 딱 지금 이제 하루는 이제 화장실에서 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현진 아나운서가 당시 이제 뭐 앵커였죠. 배현진 아나운서가 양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놓고 하고 있는 거죠. 앞에 수도꼭지에.
네.
그래서 이 기자가 이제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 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되겠냐 라고 뭐 한마디 할 수는 있죠. 또 이 기자가 선배였거든요.
네, 네.
배현진 아나운서보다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했고 다 그 당사자 앞에서 배현진 아나운서가 뭐 그런 정도의 가벼운 뭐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있었는데 다음 날 이제 이 기자가 출근하니까 소속 부장이 너 큰일 났다.
네. 네.
너 지금 인사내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지금 이 기자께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그 일이 윗선으로 이제 이른바 고자질이 된 거죠.
예, 예.
파업에 이 해당 기자는 파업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네, 네.
또 이 배현진 아나운서는 말씀 뭐 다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파업 중간에 이제 제작에 복귀, 아니 그 방송에 복귀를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예, 이후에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걷던 두 사람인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사측에서는 예, 철저하게 이 배현진 아나운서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